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27장 54절의 말씀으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마태복음 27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못 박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입니다. 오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죄의 형태를 지시고 죄가 없는 자가 죄인이 되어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인류를 용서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상에서도 온갖 조롱과 모욕을 다 당하시고 참으셨습니다. 그것은 대제사장들도 서기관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바 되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면서 처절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 말씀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자신을 버려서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는 자들을 가까이 나올 수 있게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는 죽어가면서도 자신을 저주하는 자들을 용서하신 것입니다. 그의 죽음으로 죽었던 자들이 살아나고 무덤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을 보고 있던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고 고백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방인이었던 자들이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많은 자들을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앞에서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모든 생명의 주인 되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방인이고 보잘것없고 죽어 마땅한 죄인들이 무엇이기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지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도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없으면 구원 얻을 소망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유대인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그의 십자가의 죽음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죽어주심은 자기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기 위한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무너졌던 관계가 회복됨으로 이제는 종이 아닌 자유자가 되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노예처럼 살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지만 주의 죽으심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자신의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묵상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